The following protest is the 세비파이널 JetWay, King Kong, r a n k 자, 첫번째 세비파이널 이리 a n 의 승자, 챔피언젠저의 챔피한 <목소리> 발쯤 더 당할 수 있습니다 초반, 사이드 에브 스피드 모두 다 잡고 있는 제트웨 역시나 대만전사가 탄탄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44 가장 최악의 언더덕 지을 받았던 최영준. 하지만 앞서 매튜 매틱스를 꺾고 세미파이널까지 진출했습니다. So, s e experience. h e really big, player. j e Wayne. wrestled all over the world. He's wrestled multiple matches in one day. He's been h i s s 최영준 작년 넥스텝을 통해서 데뷔했고요. 이제 1년 1개월차, 하지만 제트웨이는 만 7년 이상, 또한 전세계를 돌면서 프로듀한 엄청난 베테랑입니다 베테랑 의 신인의 대결 베테랑의 우위를 제트웨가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이 집에서 우위를 점검하는 최영준 선대에서 아주 집요하게 한 부위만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최후의 yeah. 아, 빠르죠. 정확하고 빠르게 되는 제초의기분도 너무 좋습니다. 최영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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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스플렉스 한번막아봤고요 바디샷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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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카운터로 돌아가고, <목소리> 제트웨이가 스플렉스 뽑아달 했습니다만, 잘 막아내고, 이어서 버리니 카운터 공격 선동시킵니다. 하지만, 데미지 사이드 최영준. <목소리> 아, 더블 카운트 <목소리> 돌아갔습니다. <목소리> Hey, 아 지금 충돌 때문에 베로랩플이 아직 경, 정상적 경영이 안되고 있고요 바로 카운트하기보다는좀더 어, 확실하게 피니쉬 꽂으려고 하는 제트입니다제발가이 i n up <목소리> oh, <right now. 목소리> 어 앞서 제트웨이 패배했던 이란 의자에 들어오고 <목소리> <흠님. 그리고> 는데요이만 <목소리> coming u <목소리> يا اي يا ويجا چي يا اوکے 1 2 3 Not the way you want to see any match end, especially a semi-final. Total anti-climax to But advance